년 특촬물 가면라이더 드라이브 출연진 과거와 현재 일 편. 타케우치 요마님, 토마리 신노스케, 백전진, 가면라이더 드라이브 역, 과거 이십일 세, 현재 이십구 세. 이마타 타이라님, 오타 겐파치로, 오연팔 역, 과거 삼십구 세, 현재 사십칠 세. 크리스토퍼 페플러님, 크림 스타인벨트 박사역, 과거 오십칠 세, 현재 육십오 세. 카타오카 츠루타로님, 혼간지준, 이원준, 가면라이더 준역, 과거 육십 세, 현재 육십팔 세. 카토노 타이코님, 체이스, 마진 체이서 역, 과거 이십이 세, 현재 삼십 세. 가면라이더 체이서 역 요시이 레이님, 사와가미 린나, 강소란 역, 과거 삼십이 세, 현재 사십 세. 호리우치 마사미님, 마카게 소이치, 마영일, 프리즈 로이뮤드 역, 과거 육십오 세, 현재 칠십이 세. 타레 야나기님, 토마리 에이스케, 백영준 역, 과거 사십일 세, 현재 사십팔 세. 오호츠키 울프님, 할리 핸드릭슨 역, 과거 팔십일 세, 이천이십 년 팔십육 세로 별세. 타카노 하세이님, 오카무라 케이스케, 문도현, 네오세이드의 리더 역, 과거 삼십칠 세, 현재 사십사 세.